자, 오늘은 매개변수 미분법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매개변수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때까지 미분했던 거는 뭐 y는 x제곱 플러스 일 뭐 요런 함수 요런 거 미분하라 그래서 우리 미분 y prime은 뭐 이엑스 이런 식으로 계산했던 거죠. y가 x에 관한 문자에 관련된 식이었다는 거야. y가 x에 관한 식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x가 t 플러스 일, y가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 뭐 요런 식으로 x랑 y가, 아니, y가 x에 관한 식은 아니지만 x, y 둘 다 공통된 문자 t에 관한 식일 때 요런 식으로 나타낸 걸 우리 매개변수라고 한다. 매개변수라고, 매개변수 함수라고 한다. 매개변수로 된 함수. 그리고 이 t를 둘 다 공통된 문자를 매개변수라고 말을 해준다 라는 거. 자, 그래서 얘는 미분 어떻게 하냐? 우리 <clears throat> y prime과 같은 표현, 미분 같은 표현 dy dx 이런 거 있었죠. 그래서 얘는 y라는 애를 x에 관해서 미분해 주세요 라는 뜻이었어. dy dx. 자, 그럼 문제에서 dy dx를 구하라 그러는데 이렇게 매개변수로 나타나 있으면, 매개변수로 나타나 있으면 어떻게 하냐? 우리 분수처럼 생각하는 거야. 분수처럼. 그래서 dy dx를 계산하려고 하니까 dy dt, dx dt 이렇게 번분수처럼 생각을 해서 dt끼리 약분시켜서 dx, dy dx를 만들어냈다는 거야. 오케이? 즉 이 말은 분자 부분은, 분자 부분은 y를 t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뭐 위에 거 가져오면 마이너스 이, 밑에는 x를 t에 관해서 미분하니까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이 매개변수 표현법, 아, 매개변수로 된 거 dy dx 어떻게 구하냐? 그냥 분수처럼 생각해서 번분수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더라. 그래서 바로 문제 봅시다. 자, 매개변수로 된 함수에서 어, dy dx 구해주세요. 자, 어떻게? 번분수처럼 생각을 하라 그랬죠. dy dt, dx, dt. 자, 그럼 우리 분자는 y를 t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그냥 t만 나오겠고, 분모는 x를 t에 관해서 미분하니까 이렇게 된다. 자, 근데 우리 분모는 영이 될 수 없으니까 t는 이분의 일이 아니다. 어, 요런 거 결과창에서, 아, 결과 부분에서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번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매개변수 표현, 뭐, 매개변수 미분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근데 사 번 음함수와 역함수의 미분하는 거 해볼게. 여기가 조금 많이 헷갈립니다. 자, 음함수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때까지 함수는 뭐 함수라는 건 y는 x제곱, 뭐 y는 sin x, 뭐 이런 식으로 y는 어쩌고 저쩌고, y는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나타낸 거잖아. 그쵸? 근데 음함수라는 건 뭐냐면 얘네들을 다 한쪽으로 모은 거야. 뭐 x제곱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자, 그래서 봅시다. 이 표현은 y가 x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다르게 y는 에프엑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었잖아. 그치? 근데 여기는 x와 y에 관련된 식이니까 얘는 에프엑스, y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야. x, y에 관한 식이다. 에프엑스, y. 그게 영이다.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쪽으로 다 몰아져 있는 식을 우리가 음함수라고 하겠다. 그래서 에프엑스, y가 영인 식, 여기에서 음, 적당히 구간을 설정해 주면은 함수가 되고 음함수 표현이라고 한다. 어, 음함수 표현이라고 한다. 그냥 쉽게 생각해서 한쪽에 다 몰려있는 경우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얘는 미분을 어떻게 하냐면 얘는 미분을 어떻게 하냐면 밑에 예시 보면서 할게요. 예시. 쉽게 생각해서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에서 dy dx 구해보자. 자, 어떻게 하냐면 우리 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얘 미분하라 그러면 그냥 하나씩 하나씩 미분해서 다 더해준 거. 더하기나 빼기는 그냥 각각 미분한 거랑 똑같죠? 이성질 이용해자는 거야. 그냥 각각 미분하자는 거야. 그래서 x제곱도 미분, x에 대해서 미분, y제곱도 x에 대해서 미분, 일도 x에 대해서 미분 이렇게 할 건데 우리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 일 미분하면 영, 이제 영 미분하면 영. 근데 요 놈 y제곱을 미분하는 건 어떻게 하- 생각하는 거냐면 우리 x제곱과 y가 x제곱과 y가 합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합성함수 미분법 쓰겠다는 거지. 그래서 겉의 함수 미분하고 곱하기 속의 함수 미분. 자, 근데 우리 y prime이랑은 dy dx랑 똑같은 애죠. y prime은 dy dx랑 똑같으니까 이와이 곱하기 dy dx로 쓸 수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y 부분은 그냥 합성함수 미분이라고 생각을 하겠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 dy dx 구하는 거니까 이엑스를 넘겨주고 양변 마이너스 이와이로 나눠줘서 dy dx는 마이너스 y분의 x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겠다. 그냥 각각을 미분해주겠다는 거지. 그래서 쟤는 문제 먼저 보고 음함수 미분법 보고 다음에 역함수 봅시다. 자, 이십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육 와이제곱은 일. 여기서 dy dx 구해달래. 자, 그러면 각각 미분한다 그랬지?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면 이십오분의 이엑스. 자, 여기서 미분. 자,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와이제곱 이거니까 우리 y제곱 미분하는 걸로 갑시다. y제곱을 미분하면은 우리 아까 x제곱이랑 y 합성한 걸로 생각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와이 곱하기 dy dx, 음, y prime이니까 dy dx로 쓸게요. 속함수 미분한 거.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랑 곱해주면 팔분의 일 y dy dx는 영. 그래서 요 뒷부분 이항시켜 주면은 dy dx는 이십오분의 이엑스를 팔분의 일 와이로 나눠준 값이다. 그래서 뭐 이십오분의 십육 엑스와이 음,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음함수 표현법. 자, 두 번째 것도 같이 볼게요. 자, 두 번째 것도 봅시다. 자, x제곱 곱하기 y 세제곱은 이. 자, 요거야. 얘도 미분, 양변 똑같이 미분한다는 거지. 자, 근데 이쪽 부분 곱함수 미분이죠. 곱함수 미분. 자, 그래서 곱함수 미분 이엑스 곱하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은 영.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오케이. 자, 근데 y 세제곱은 우리 x 세제곱이랑 y랑 합성된 걸로 생각해서 얘 미분 삼 와이 제곱 곱하기 dy dx 이렇게 설정하는 거지. 그래서 이 엑스 곱하기 y 세제곱 더하기 x제곱 삼 와이 제곱 dy dx는 영. 그래서 dy dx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y제곱 분의 이 엑스 y 세제곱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약분까지 다 해주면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그래서 음함수 표현법 미분하는 거 그냥 각각 미분해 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각 미분해 준다. 자, 그리고 나서 역함수 미분법 볼게요. 역함수 미분. 자, 역함수 미분 이게 좀 많이 헷갈리는데 한번 볼게. 우리가 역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있다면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럼 그 역함수를 미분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걸까? 라는 거야. 요게 궁금하다는 거지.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자, 우리 y는 f inverse x. 우리 역함수의 성질 뭐죠? 안에 거랑 결과값 자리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X는 에프와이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는 거죠. 역함수의 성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 미분하는 거니까, 자, 이 y를 미분한다, 얘를 미분하는 거 원하니까 우리는 dy dx를 구하는 걸 원하는 거야. dy dx. 근데 우리 역함수는 우리 미분 아직 안 배웠으니까 이렇게 f로 돌리고 하자는 거야. f라는 함수로 바꿔주고 미분하자는 거죠. 아, 자, 근데 이 에프와이라는 표현은 y에 관한 식이라는 거잖아. y에 관한 식. 그래서 얘를 y로 미분할게. y에 관해서 미분할게요. 그럼 x를 y에 관해서 미분하니까 dx, dy 이렇게 설정하겠고 옆에는 그냥 f'y가 되겠지. prime으로 되겠죠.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우리는 dy dx 구하는 거니까 요 dx dy를 역수 취급해주면 되겠네. 역수. 역수해주면 dy dx는 f prime y분의 일 어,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네요. 됐나요? F prime y. 자, 근데 우리 y는 f inverse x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되더라. 그리고 우리 dy dx는 f inverse를 미분한 거니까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요렇게 되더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F inverse를 미분하는 거는, 즉 역함수를 미분하는 거는 어떻게 된다? F 미분한 거에다가 F inverse 값을 대입시켜 준 거 분의 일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필수예제 십일 번 볼게요. 자, 문제에서 dy dx 구해달래. 근데 문제가 x에 관해서 나타나는, x가 y에 관해서 나타나 있는 거네요. X가 y에 관해서 나타나 있는 거. 그래서 양변을 y로 미분하자. X를 y에 관해서 미분해주면 사 와이 플러스 삼. 근데 우리 dy dx 구하는 거니까 역수 취해주면은 사 와이 플러스 삼분의 일. 그리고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분모가 영이 안 되게끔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역수 취해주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뒷부분 볼게. 필수 십이 번. 자, 요런 문제들 이제 봅시다. 자, 역함수를 음, 자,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의 역함수가 있대요. 근데 그 녀석을 미분한 거에 삼을 대입해 달래. 자, 그래서 우리 역함수 모양을 직접 구할 수 있다면 그냥 그거 미분해서 삼 넣으면 돼. 근데 우리 이거 삼 차의 역함수 구하는 거 못하니까 아, 다른 방법으로 해야겠다. 직접 구하는 건 못하겠다. 그래서 우리 아까 했던 거 f 인버스를 미분한 거는 어떻게 계산한다? F prime에다가 F 인버스를 대입해 준 거 분의 일 이런 식으로 계산하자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F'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우리, 우리가 구하는 건 지금 F inverse prime 삼이니까 x자리에 삼을 대입해주면 음, 이거 계산해 달라는 거니까 우리 F inverse 삼 구해보자. F inverse 삼을 계산해 볼게요. 근데 우리 역함수 성질 자리 바꾸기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럼 F의 물음표는 삼. <clears throat> 이렇게 자리 바꾸기 하는 거죠. 됐죠? 자, 그러면 F에다가 뭐를 대입해야지 삼이 될까? 그래서 물음표로 쓰니까 힘드니까 어, A라고 쓸게. 자, 그래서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플러스 A는 삼. 자, 그럼 이거 풀려면은 삼 이항시켜서 요 방정식, 삼 차 방정식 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 마이너스 일 영이거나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삼이 영 되면 되겠네요. 그래서 A는 일, 그리고 뒤에서 두 개 나올 텐데, 요 뒤에서 두 개 나올 텐데, 우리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삼이라는 애는 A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우리 요, 요거 완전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잖아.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치? 근데 거기다 이를 더했대. 그럼 이 전체 값은 이보다 크거나 같겠네요. 무조건 이보다 크거나 같겠네. 근데 이보다 큰데 영이랑 같아질 수 있어? 없지. 아, 그래서 이쪽 부분에선 해가 안 나온다. 그래서 A는 일밖에 될 수가 없네요. 그래서 F 인버스의 삼이 일이라는 거니까 문제식에 대입을 해주면 F, F prime 일 분의 일 이거 계산해 달라는 거네. 자, 그럼 F'에다가 일을 대입해 주면은 육. 그래서 정답은 육분의 일이다. 정답은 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역함수, 역함수 미분하는 거 공식 좀 외워둡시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다음 이계도 함수 볼게요. 이계도 함수. 자, 이계도 함수는 뭐냐면 우리 도함수라는 단어는 들어봤죠? 도함수. 뭐지? 한 번 미분한다는 거지. 미분. 자, 이계도 함수는 여기 이 숫자 이, 어, 두 번이라는 거야. 두 번. 두 번 미분해주겠다라는 거야. 두 번 미분. 즉 prime 된 거에다가 어, prime 한 번 한 거에다가 한 번 더 미분하겠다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정의가 이렇게 된다. 우리 미분계수 정의를 사용해준다. 미분하는 거 정의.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 prime x 플러스 델타 x 빼기 f prime x. 자, 그리고 같은 표현으로, 어, 같은 표현으로 에프 투 prime, 와이 투 prime, 뭐 double prime이라고 하는다는데, 한다는데 쌤 그냥 투 prime으로 할게. 그리고 d제곱 y dx제곱 d제곱 fx dx제곱. 음, 그래서 요 표현법 d로 표현하는 거 요것만 헷갈리지 않게 주시면 됩니다. 우리 미분이 dy dx라고 해서 얘를 두 번 한다고 해서 제곱 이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표현법만 헷갈리지 않게 그냥 기억을 해 둡시다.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냥 두 번 미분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 미분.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볼까요? 음. 자, 이 번 볼게요. 이 번. y는 이의 삼 엑스 sin 삼 엑스. 자, 얘 미분 한 번 미분해자. 그러면 곱함수 미분이니까 앞에 이의 삼 엑스랑 sin 삼 엑스 곱함수 미분 해주면 삼, 이의 삼 엑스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삼 사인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죠. 자, 이렇게 되겠지. 여기 미분할 때 합성함수 미분법 쓰는 거죠. 각각 미분하는 거. 자, 이의 삼 엑스라는 건 이의 x랑 삼 엑스 합성되어 있는 형태니까 이의 삼 엑스에다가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사인 삼 엑스를 미분하는 거는 <clears throat> 사인 x랑 삼 엑스가 미-, 합성되어 있는 거니까 코사인 삼 엑스 곱하기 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합성함수 미분하는 거 연습이 충분히 돼야겠어요. 자, 한 번 미분했으니까 한 번 더 미분하자. 어, 한 번 더 미분합시다. 자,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자, 요 부분. 자, 요 부분. 어, 그냥 한 번 더 미분하자. 음. 또 얘랑 얘 곱함수 미분, 얘랑 얘 곱함수 미분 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제 뒤쪽 부분, 뒤쪽 부분 미분합시다. 여기 앞부분이 여기고 <clears throat> 앞부분 미분한 게 여기고, 이제 뒷부분 미분한 거는 삼, 이에 삼 엑스, 어, 근데 뒤에 삼 코사인 삼 엑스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구 사인 삼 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 간단하게 해주면 <clears throat> 여기 마이너스 구 사인 삼 엑스랑 여기 구 사인 삼 엑스 없어지겠고, 가운데는 십팔 이에 삼 엑스 코사인 삼 엑스 이렇게 간단히 정리해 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계도 함수 할 때 합성함수 미분 연습이 충분히 되어야지 빨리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필수예제 십사 번. 자, 필수예제 십사 번 볼게요. 자, f prime. 이제 에프엑스가 x 곱하기 이에 에이엑스 플러스 b. f prime도 있고 에프 투 prime도 있으니까 음, 한번 미분해 봅시다. 자, 한번 미분하면은 곱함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다가 f prime 한 거에 영을 대입하면 영을 대입하면 사가 나온대. 아, 이가 나온대. 그럼 여기다 영 대입해 봅시다. 그럼 이의 b 더하기 영. 아, 그럼 이의 b제곱이 이니까 b는 ln 이 되겠네요. 밑을, 이 밑을 밑으로 보내는 거지. 로그로 바꿔주는 거. 지수 표현을 로그 표현으로 바꿔주는 방법. 자, 그리고 한 번 더 미분합시다.
자, 근데 이제 좀 보기 좋게 e의 ax 플러스 b로 묶어줄게요. 일 더하기 ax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얘랑 얘 곱함수 미분으로 갑시다. 자, 에프 투 프라임 x 가자. 그럼 a 앞에 거 미분하면 그리고 뒤에 거 그대로 <clears throat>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엔 여기 이 프라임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사라네. 그래서 영 대입해 볼까요? 그럼 a 이 b 더하기 a 이 b 그래서 사는 이에이 이의 b 그럼 이는 에이 이의 엘엔 이. 어, b가 엘엔 이라고 구했으니까 넣읍시다. 자, 근데 우리 로그의 성질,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여기 밑과 진수랑 자리 바꿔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얘는 a에 이에 엘엔 이인데 엘엔 이는 일이니까 음, 이는 이에이, a는 일. 그래서 이렇게 a랑 b를 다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문제도 똑같이 여기 이 프라임, 일 프라임 있으니까 두 번 미분하고 한 번 미분하고 다 구해줘서 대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